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견디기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있으신가요? 마음이 너무 아파서 잠들기도 어려운 밤이 있으신가요? 이 고통이 언제까지 계속될까? 나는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는 걸까? 이런 생각에 잠겨 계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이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고통도 결국은 지나간다고요. 지금 당신을 짓누르는 그 무거운 마음도, 피할 수 없을 것만 같던 시련도 조용히, 그러나 반드시 지나갑니다. 오늘은 옛 스님과 제자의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옛날 어느 산속 절에 젊은 제자가 스승 앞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습니다. 부모님의 병환, 사업의 실패, 친구들의 배신까지. 이 모든 고통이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차라리 죽는 게 낫겠습니다. 스승은 조용히 제자의 손을 잡고 바깥으로 나가셨습니다. 그때는 한겨울이었습니다. 온 세상이 하얗게 얼어붙어 있었죠. 제자야, 이 겨울이 영원할 것 같으냐? 아니요, 스승님. 봄이 오겠죠. 그럼 너의 고통은 어떠하냐? 이것도 영원할 것 같으냐? 제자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듯이 고통도 반드시 지나간다는 것을요. 여러분도 지금 겨울을 지나고 계신 건 아닐까요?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견디기 힘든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서 더욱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되죠. 자녀들의 독립으로 인한 공허함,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오는 갈등, 건강에 대한 걱정, 경제적인 불안감. 나는 평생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런 일들이 계속 생기는 걸까? 다른 사람들은 다 행복해 보이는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 이런 마음 누구나 가져보셨을 겁니다. 특히 우리 세대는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왔죠. 그런데 정작 나이가 들어서는 내 인생은 뭐였을까 하는 허탈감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은 삶의 일부다. 하지만 그 고통에 매달리는 것은 선택이다라고요.
부처님의 첫 번째 가르침은 제행무상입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뜻이죠. 여러분의 지난 삶을 한번 돌아보세요. 십 년 전에 그렇게 힘들었던 일, 지금은 어떤가요? 이십 년 전에 밤잠을 못 이뤘던 그 고민, 지금도 여전히 괴로우신가요? 아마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해결되거나 마음이 편해지셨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제행무상의 증거입니다. 옛 스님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구름이 하늘을 지나가듯 모든 근심도 마음을 지나간다. 구름을 붙잡으려 하지 않듯 근심도 붙잡지 말라. 정말 지혜로운 말씀이 아닐까요? 지금 당신을 괴롭히는 그 문제도 일 년 후, 오 년 후에는 분명히 다른 모습으로 변해 있을 겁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고통도 마찬가지죠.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강물이 흘러가듯이 모든 것은 흘러간다. 그 흐름을 거스르지 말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여라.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 마음의 고통이 너무 큽니다. 이것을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고통을 없애려 하지 말라. 고통도 구름과 같아서 저절로 지나간다. 다만 그것에 매달리지 말 뿐이다. 이것이 제행무상의 핵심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고통도 강물처럼 흘러가고 있습니다. 억지로 붙잡으려 하지 마세요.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세요. 어떤 스님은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마음은 하늘과 같고 생각은 구름과 같다. 구름이 지나가면 본래 맑은 하늘이 드러난다. 여러분의 마음도 본래 맑습니다. 지금의 고통은 잠시 지나가는 구름일 뿐이에요. 두 번째 가르침은 고에 대한 성찰입니다. 부처님은 인생의 네 가지 고통을 말씀하셨습니다. 생로병사, 태어나는 고통, 늙는 고통, 병드는 고통, 죽는 고통입니다. 그럼 인생은 고통뿐인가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겠죠. 아닙니다. 부처님은 고통을 인정하라고 하신 겁니다. 피하려 하지 말고 부정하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고 하신 거죠. 한 스님이 이런 비유를 들어 설명하셨습니다. 바닷가에 서 있을 때 파도가 밀려온다고 해서 화를 내거나 막으려 하지 않는다. 파도를 파도로 인정하고 적절히 대처할 뿐이다. 마치 날씨와 같습니다. 비가 오는 날이 있고 맑은 날이 있죠.
비 오는 날에 화를 내봤자 비는 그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산을 쓰고 적절히 대비하면 비 오는 날도 견딜 수 있죠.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을 적으로 여기지 말라. 고통은 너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치려는 스승과 같다. 정말 깊은 말씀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가장 많이 성장하는 때는 편안할 때가 아니라 어려울 때입니다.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강함을 배우고 깊은 지혜를 얻게 됩니다. 어떤 선승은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연꽃은 진흙 속에서 피어난다. 진흙이 더러워서 연꽃을 피우지 않는다면 세상에 연꽃은 없을 것이다. 우리의 고통도 그 진흙과 같습니다. 더럽고 괴롭지만 그 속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어요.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지금 내가 고통스럽구나. 이것도 인생의 한 부분이구나. 이렇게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오히려 마음이 편해집니다. 저항하고 부정할 때보다 훨씬 견디기 쉬워지죠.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화살은 피할 수 없다. 하지만 두 번째 화살은 피할 수 있다. 첫 번째 화살은 현실의 고통이고 두 번째 화살은 그 고통에 대한 우리의 저항과 분노입니다. 현실을 받아들이면 두 번째 화살은 날아오지 않아요. 세 번째 가르침은 수용과 비집착입니다. 우리가 고통스러운 이유는 무엇인가에 너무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내 자식은 반드시 성공해야 해. 내 건강은 계속 좋아야 해. 내 계획은 무조건 이루어져야 해. 이런 집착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을 버려라. 결과에 매달리지 말고 과정에 충실하라. 이것이 비집착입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자식 걱정이 너무 큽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되 자식에게 매달리지는 말라. 물이 연꽃잎을 적시지 못하듯 사랑은 하되 집착하지 말라. 정말 아름다운 비유가 아닌가요? 연꽃잎 위에 물방울처럼 사랑은 하되 매달리지 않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고 진정한 자유입니다. 어떤 스님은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새장 안의 새는 안전하지만 자유롭지 못하고 하늘을 나는 새는 위험하지만 자유롭다. 집착은 새장과 같고 비집착은 넓은 하늘과 같다. 비집착이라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자연에 맡기라는 뜻입니다. 농부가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정성껏 돌보지만 언제 싹이 날지 얼마나 클지는 자연이 정하는 것처럼요. 부처님께서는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손을 꽉 쥐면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고 손을 펼치면 모든 것이 들어온다. 우리가 무언가를 꽉 붙잡으려 할수록 그것은 우리에게서 멀어집니다. 하지만 자연스럽게 내려놓으면 오히려 더 가까워지죠. 한 선승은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강물은 바위를 피해 흐르지 바위와 맞서 싸우지 않는다. 그래서 결국 바다에 이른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과 맞서 싸우지 말고 유연하게 받아들이면서 흘러가세요. 그럴 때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는 자연의 흐름에 맡겨보세요. 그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고통에서 벗어나는 지혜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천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감정과 거리두기입니다. 고통스러운 감정이 올라올 때 그 감정에 완전히 휩쓸리지 마세요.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아, 지금 내가 화가 나 있구나. 지금 내가 슬퍼하고 있구나. 지금 내가 불안해하고 있구나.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관찰하세요. 마치 하늘에서 자신을 내려다보는 것처럼요. 그러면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조금 더 냉정하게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알아차림이라고 하셨습니다. 한 스님이 이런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화가 일어나고 있다. 슬픔이 일어나고 있다. 불안이 일어나고 있다. 내가 화가 난다가 아니라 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감정과 나 사이에 작은 거리가 생깁니다. 그 거리가 바로 지혜가 들어올 공간이에요. 또 다른 방법은 호흡 관찰입니다. 감정이 격해질 때 잠시 멈춰서 숨을 깊게 쉬어보세요. 들숨과 날숨을 천천히 관찰하면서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 보세요.
어떤 선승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물과 같다. 흔들리면 바닥이 보이지 않지만 고요해지면 모든 것이 선명해진다. 매일 십 분씩이라도 조용한 곳에 앉아서 자신의 마음을 관찰해 보세요. 지금 내 마음은 어떤 상태인가? 무엇이 나를 괴롭히고 있는가? 이 감정은 얼마나 강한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점점 익숙해질 겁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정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일상에서 평화 찾기입니다. 고통스러운 일이 있어도 일상의 작은 행복들을 놓치지 마세요. 아침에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 창밖으로 보이는 푸른 나무, 손자 손녀의 웃음소리, 오랜 친구와의 안부 전화. 이런 작은 것들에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지금 이 순간에 있다. 한 스님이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행복을 찾아서 온 세상을 돌아다녔답니다. 산도 오르고 바다도 건너고 사막도 건넜지만 행복은 찾을 수 없었어요. 지쳐서 집에 돌아와 보니 행복은 바로 집 앞마당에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행복을 기다리지 마세요. 작은 행복들을 모아보세요. 매일 감사할 일 세 가지를 찾아보세요. 아무리 힘든 하루라도 반드시 감사할 일이 있을 겁니다. 건강하게 잠에서 깨어난 것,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축복입니다. 어떤 선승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 아름다운 것을 찾아라. 꽃 한 송이라도, 새소리 한 번이라도, 웃음 한 번이라도. 그리고 잠들기 전에 하루를 돌아보며 감사해 보세요. 오늘도 무사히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가족이 건강해서 감사합니다. 따뜻한 잠자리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면 고통도 조금씩 줄어듭니다. 마음이 감사로 가득 차면 괴로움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지거든요. 그리고 천천히 살아보세요. 급하게 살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을 충분히 느껴보세요. 차를 마실 때는 차의 향과 맛을, 걸을 때는 발걸음의 느낌을, 숨 쉴 때는 공기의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그러면 일상 속에서도 깊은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비의 마음입니다. 자신에게 너무 엄하지 마세요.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나는 왜 이런 일을 당할까? 이런 자책은 고통을 더할 뿐입니다. 대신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해주세요. 지금까지 정말 잘 견뎠어. 많이 힘들었을 텐데 고생했어. 이 고통도 곧 지나갈 거야. 마치 가장 친한 친구를 위로하듯이 자신을 위로해 주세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자는 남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없다. 먼저 자신에게 자비로워야 해요. 한 스님이 이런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고생 많다. 힘들겠지만 함께 해보자. 너는 충분히 소중한 사람이야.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점점 마음이 따뜻해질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비로운 마음을 가져보세요. 저 사람도 나름의 고통이 있겠구나. 모든 사람이 행복하기를 바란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내 마음도 따뜻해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를 베푸는 자가 가장 많은 자비를 받는다. 어떤 선승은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촛불이 다른 촛불을 켜도 자신의 불빛이 줄어들지 않는다. 오히려 더 밝아진다. 자비도 마찬가지예요. 남에게 베푸는 자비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그리고 자신의 실수나 약점도 자비로운 마음으로 바라보세요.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실수하고 누구나 약한 면이 있어요. 그것이 인간다운 거예요. 한 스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금에도 티가 있고 달에도 그림자가 있다. 완벽하지 않음이 오히려 아름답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것도 사랑해 주세요. 그럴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답을 찾으려 노력하고 계시니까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나요? 어린 시절의 가난, 청년 시절의 방황, 중년의 책임감, 그리고 지금의 고민까지. 하지만 여전히 여기 계시잖아요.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지금까지 살아오신 거잖아요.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승리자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큰 승리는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다. 당신은 이미 수많은 자신을 이겨내셨습니다. 게으른 자신, 두려워하는 자신, 포기하고 싶은 자신을. 그런 당신이 지금의 고통을 못 이길 리 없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조금만 더 견뎌보세요. 새벽이 가장 어두운 법입니다. 하지만 그 다음엔 반드시 해가 뜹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고통은 헛되지 않습니다. 그 고통을 통해 더 깊은 지혜를 얻게 될 겁니다. 더 큰 자비심을 갖게 될 겁니다. 고통을 겪어본 사람만이 다른 사람의 고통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거든요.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이 시간들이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될 겁니다. 당신의 경험이, 당신의 지혜가 누군가의 어둠을 밝혀줄 등불이 될 거예요. 부처님도 큰 고통을 겪으신 후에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고통이 없었다면 그 위대한 가르침도 없었을 거예요. 당신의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힘들고 괴롭지만 이 모든 것이 당신을 더 성숙하게, 더 지혜롭게 만들어줄 겁니다. 오늘 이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여러분, 이미 답을 찾아가고 계시는 겁니다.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오신 것만으로도 충분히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모든 것은 변한다. 고통도 반드시 지나간다. 그리고 이것도 기억해 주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같은 길을 걷는 사람들이 여기 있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서 함께 지혜의 길을 걸어갔으면 합니다. 댓글로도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서로 격려하고 응원할 수 있는 따뜻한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마음의 평화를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